뭐 도서관 뭐 쓰다 왔어요?
소방관.
오늘 점심 뭐 먹었어요?
몸이.
사진을 보고 삼 초 만에 맞춰야 돼요.
응. 응.
물론 진짜 이름을 맞춰도 안 맞춰도 당신이 앞으로 살아가는 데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응.
진짜 이름을 맞춰도 안 맞춰도 당신은 여전히 멋지고 훌륭한.
<laughs>
시작! 삼, 이, 일, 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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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세탁기. 저게 왜 세탁기가 아니에요? 호치키스. 스카치테이프. 스테이플러. 아니다, 아니다. 몰라. <laughs> 딱풀. 고체풀.
오, 지금 딩동댕!
음, 음, 음.
정답. 하나 맞추셨네요.
네.
삼,
포스트잇. 접착식 메모지. <laughs>
삼, 이, 딩동댕!
경적. 음.
돌체와 함께 맞춰본 사물의 진짜 이름. 혹시 눈치채셨나요? 문제에 나온 사물들은 기업 이름 또는 기업이 만든 상표에 진짜 이름이 가려진 대표적인 사례들입니다. 굳이 따지면 멜로디언이 아니라 멜로디카, 통돌이 세탁기가 아니라 와권식 세탁기, 호치키스가 아닌 스테이플러, 스카치테이프가 아니라 셀로판 테이프, 딱풀이 아니라 고체풀, 포스트잇이 아니라 점착 메모지, 클랙슨이 아니라 경적으로 불러야 맞는 겁니다. 유명 마케팅 서적에서는 이렇게 기업의 이름이나 상표가 진짜 이름을 대신하는 현상을 선도자의 법칙이라고 정의합니다. 알아도 몰라도 아무 상관없는 진짜 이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뭐 잘난 척할 때 한 번쯤 써먹을 수 있으려나?
마케팅을 참 잘했구나. 되게 선구적이었구나.
당신은 여전히 훌륭하고 멋진 사람입니다.
진짜 이름. <laughs> 진짜 이름을 알고 싶다.